네, 실종아동 박동은을 찾습니다. 2006년 5월 13일 당시 만 11세로 경상남도 양산시 웅산읍 소주리에서 실종이 되었습니다. 신체적 특징은 앞니가 돌출이 되어 있고요. 체격이 또래보다 좀 큰 편이라고 합니다. 단발머리였고요. 당시 착의상은 검정색 반팔티와 청바지, 핑크색 운동화를 신었다고 합니다. 발생 경위는 집 근처에서 놀다가 실종이 되었는데요. 친구인 이은영과 함께 놀다가 실종이 되었다고 합니다. 실종아동 이은영을 찾습니다. 2006년 5월 13일 당시 만 13세로 역시 경상남도 양산시 웅산읍 소주리에서 실종이 되었습니다. 신체적 특징은요, 코와 입 사이에 2cm 정도의 흉터가 있습니다. 긴 머리고 갸름한 얼굴형입니다. 착의상은 흰색 후드 티셔츠와 카키색 반팔, 밤색 바지, 밤색 운동화, 무태안경을 썼습니다. 친구인 박도훈과 함께 집 근처에서 놀다가 실종이 된 사례입니다. 자, 실종아동 이동훈을 찾습니다. 1983년 11월 20일 당시 만 2세로 전라남도 목포시 대성동에서 실종이 되었습니다. 신체적 특징은 눈이 큰 편이고 눈꼬리에 흉터가 있습니다. 눈썹 속으로 수술 자국이 있습니다. 착의상은 베이지색 체크 상의를 입었고요. 털실 노란색 바지와 빨간 구두를 신었습니다. 발생 경위는 집 앞에서 실종이 되었습니다. 다음 실종 박진영 아동을 찾습니다. 1978년 7월 28일 당시 만 3세로서 전북 익산에서 서울로 가던 중 열차에서 실종이 되었다고 합니다. 신체적 특징은 코가 납작하고 눈이 째진 편이고 뒷머리가 짱구라고 합니다. 착의상은 노란 반팔 티셔츠와 빨간색 반바지, 붉은색 슬리퍼를 신었다고 합니다. 박진영 1978년 7월 28일 당시 만 3세로 실종된 박진영을 찾습니다.
다음은 실종아동 조하늘을 찾습니다. 1995년 6월 16일 당시 만 4세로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에서 실종이 되었습니다. 신체적 특징은 왜소한 체격에 갸름한 얼굴형, 왼쪽 턱에 흐린 점이 있고 참외 배꼽이고요. 가마수가 2개에서 3개 정도 된 가마가 특징입니다. 쌍꺼풀이 없고요. 입술과 턱에 조그만 점이 있다고 합니다. 차기상은 차기는 불상이고요. 집 근처에서 놀다가 실종이 되었다고 합니다.